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마가복음 삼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나 자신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나 자신이 아니지요. 창세기 일 장을 읽어보시면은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사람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만물의 모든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는 인생도 하나님의 것을 받아서 내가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인을 의식하고 사셔야 됩니다. 이 죄가 사람들에게 들어와서 주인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만들고 자기 자신이 주인으로 착각을 시켜서 일평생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탈선하는 삶을 살도록 그렇게 죄가 만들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 죄가 나를 영원히 불행케 하는 가장 무서운 나의 원수입니다. 나의 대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주는 지식을 나를 죽이는, 멸망케 하는 사망의 지식이요. 죄에서 오는 생각은 나를 죽이는 사망의 생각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아시고 죄로부터 오는 것을 정신을 차려서 깨어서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아야 되고 거기에 속아서 넘어가지 않아야 되고 대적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마가복음 삼 장에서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한 회당에 들어가셔서 그곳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곳에 앉은 사람들 중에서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그곳에 앉아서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느냐면은 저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생각하고 있었어요. 무서운 것이죠. 자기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하는 생각이 그 사람 안에 살아 있었습니다. 그 생각이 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참 무서운 저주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분을 보고 어떻게 하면은 저 예수를 죽일까 하는 생각을 품고 있었어요. 죄가 준 생각을 품고 있는 바리새인들이죠. 겉으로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사람 마음 안에는 죄의 사상이 살아있습니다. 죄가 그 안에서 주인 노릇하고 있습니다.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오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원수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참 무서운 것이죠. 이 죄가 오늘도 우리들에게 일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죄에 대해서 항상 경계심을 가지고 멀리 하셔야 되고 대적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죄가 준 지식, 생각에 그것을 믿고 그것을 따라가면은 멸망으로 갑니다. 그것도 잠깐의 멸망이 아니라 영원한 멸망으로 갑니다. 지금 이 회당 안에는 한편 손 마른 사람, 참 불쌍한 사람이죠. 뼈가 굳어서 그 손을 쓸 수 없는 아주 불쌍한 사람이 그 회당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고쳐주시죠? 예. 우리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죽은 자를 살려주시고 병든 자를 치료해 주시고 멸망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자를 자유케 하시고 무거운 걱정과 근심과 사망의 생각에 짓눌림 받은 자에게 해방시켜 주시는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도 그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 해야 이러한 구원을 오늘날 나의 생에서 때를 따라 구원을 은혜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 한쪽 손 마른 사람을 회복시켜 주시죠. 그 사람을 불러서 너의 손을 내밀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내밀매 손이 회복되었더라. 얼마나 그 사람에게는 기쁜 날이었어요. 주님께서 은혜로 치료해 주셨어요. 정말 감격스러운 그런 날이었죠.
그런데 그러한 복된 것을 보고도 같이 기뻐하고 그런 구원을 베푸신 주님을 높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악한 마음을 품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참 무섭지요. 죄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이 마음에 나를 죽이는 이 죄의 생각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도록 이 마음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 우리가 지킬 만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을 지키라고 우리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죠. 이 죄는 나를 죽이는 일이요, 이웃도 죽이는 일을 하는 무서운 것입니다. 죄의 것을 여러분 사랑하고 죄의 것을 받아들이고 죄의 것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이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이 무장하고 계셔야 됩니다. 에베소서 육 장을 읽어보시면 잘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렇게 해서 대적과 싸워서 이겨야지. 대적과 싸워서 내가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서 그가 원하는 연장맷돌을 돌리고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고난을 겪는 그러한 일이 없도록 우리가 해야 되겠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이 죄의 생각, 나의 이웃을 죽이려고 하는 이 죄의 생각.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아주 거룩하게 보이는데 자기 마음에 대해서는 이렇게 알지 못했어요. 자기 마음은 완전히 죄의 아지트였어요. 예, 그 속에는 죄가 왕노릇하고 있었어요. 이러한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나 자신을 잘 지키셔야 돼요. 나 자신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죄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나라고 하는 것을 주인이 기뻐하시는 대로 잘 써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셨죠. 한 주인이 종들을 불러서 금 다섯 달란트를 또 두 달란트를 한 달란트를 각각 맡기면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고 말했어요. 그 돈은 주인의 것이죠. 주인의 것을 맡겼지 그 종들에게 이것이 너의 것이라고 준 것이 아니에요. 맡겼습니다. 이것 가지고 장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 장사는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주인을 위한 장사였어요. 자기 자신의 것이 아니죠. 장사해서 많이 남기면 이 모든 것 주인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 다섯, 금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은 열심히 장사하여서 전부 열 달란트를 <clears throat> 가지고 주인에게 왔죠. 이렇게 열심히 장사했어요. 마찬가지로 금 다섯 달란트보다도 더 귀한 나라고 하는 사람, 나라고 하는 존재를 하나님이 맡겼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장사해야죠. 장사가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하나님이 만족하도록, 하나님의 마음에 들도록 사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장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돼요. 왜? 주인의 것이니까. 여러분, 주인의 것을 가지고 주인의 마음에 맞도록 사용하고 주인에게 기쁨을 드렸다면 그 종은 주인으로부터 크게 칭찬받고 큰 복을 받지요. 그것이 종이 주인으로부터 복받는 비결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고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아무 일도 안 하고 장사하지 않았을 때는 이 주인이 종에게 이 악한 종아 하고 내쫓아냈어요. 당연히 그렇지요. 우리가 알아야 돼요. 나 자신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은 죄로 말미암아 죄가 준 사고방식으로 인해서 이것이 내 것인 줄 알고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기쁨을 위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나를 사용하잖아요. 주인이 보실 때는 완전히 탈선한 것입니다. 주인의 것을 자기 것으로, 이 도적질이죠. 그렇게 해서 살았어요. 그런데 죽음이라는 것은 다 오죠. 왜 죽음이 옵니까? 주인이 부르시니까 죽음이라는 것이 옵니다. 죽음을 내가 결정합니까? 아니죠. 주인이 부르시니까 죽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내가 주인의 부름을 받아 가는 것입니다. 가면은 심판을 받아요. 내가 네게 맡긴 것 가지고 장사 잘하였느냐? 그 심판 받는다고요. 두 다섯 달란트 남긴 종에게는 주인이 뭐라고 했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많은 것을 주리라. 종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았죠. 많은 것을 주인이 그 종에게 주었어요. 오늘날 우리의 삶도 그래요. 우리가 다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을 다 아시죠? 죽음 이후에는 무엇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나의, 나의 주인이 부르시는 날이에요. 그러면은 주인 앞에 가서 내가 이 세상의 주인의 것을 가지고 얼마나 주인의 만족을 위해서 장사하였느냐, 그 계산한단 말입니다. 거기에서 여러분이 칭찬받으셔야 되고 인정받으셔야 돼요.
그런데 안타까운, 안타까운 것은 우리 구원받은 자일지라도 이 나라고 하는 것이 나의 것인 줄 알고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가 기뻐하는 대로 살고 있어요. 탈선이요, 타락이요, 잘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면은 나중에 주인의 부르심 앞에 가서 여러분 부끄러움 당합니다. 책망받습니다. 그렇게 살아서는 안 돼요. 주인을 위해서 장사하라고 그랬잖아요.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장사하실 때 여러분 천국 가서 주인으로부터 많은 것을 받게 돼 있어요. 많은 것을 받는다고요. 이것이 주인이 알려주셨잖아요. 그렇게 아시고 죄가 주는 사고방식에 속지 마세요. 죄는 나를 멸망케 하고 나를 불행케 하고 나의 원수예요. 죄의 말을 여러분 듣지도 않아야 됩니다. 물론 믿지도 않아야 되지만은 항상 깨어 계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내 마음에 죄로부터 오는 사망의 생각, 여러분 항상 경계하셔야 됩니다. 사망의 생각을 사랑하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사망으로 간다고요. 생명의 생각을 받아야 우리가 살아나지요. 복을 누리지요. 몸의 질병이 무엇입니까? 죽음의 병이지요. 몸의 질병을 그대로 봐보세요. 그냥 죽, 죽음으로 가잖아요. 죽잖아요. 내 영혼을 죽이는 이 죄의 생각을 여러분이 가까이 하시면은 시들어져요. 고통스럽다고요. 그런 길로 가면은 안 됩니다. 나를 살리시는 이는 생명의 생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부지런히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마음에 담아서 자기 자신을 살려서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장사하셔야죠. 육신은 뭐라고 합니까? 야, 너 주인을 위해서 이렇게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이것은 너를 위한 것이 아니라고 말을 할 것입니다. 속지 마세요. 곧 그것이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종이 주인에게 많은 이득을 주었을 때 주인으로부터 종에게 많은 것을 받게 되어 있는 법이에요. 많이 뿌린 자에게는 많이 거두게 되어 있지요. 이 법칙을 여러분이 부인하지 마세요. 꼭 믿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예, 그렇게 살아야 돼요. 오늘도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자신을 위하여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시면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될 것이니까 이것을 알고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살고 있는 이 시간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돈 주고 여러분 시간 샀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땅의 주인이 누구예요? 어느 부자의 것입니까? 아니죠. 이 지구의 이 주인은 누구세요? 창조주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러니 이 지구에서 나오는, 이 땅에서 나오는 모든 것은 다 주인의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 먹고 살잖아요. 태양도 하나님의 것이죠. 저 태양 때문에 우리가 빛을 받아서 살잖아요. 공기도 사람의 것입니까? 주인 하나님의 것입니다. 전부 하나님의 것이에요. 나 자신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주인을 알고 주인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장사할 때입니다. 이제 멀지 않아서 주인이 부르시는 계산하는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그날까지 열심히 장사하셔서 주인 앞에서 결산할 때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각 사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라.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했습니다. 그날을 아시고 열심히 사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